시오리길 읍내 중학교에 진학하면서 도넛을 처음 맛봤다. 짙은 갈색의 도넛 위에는 꿀이 흘러내려 번질거렸다. 가뜩이나 줄인 배가 연신 꼬르륵거렸고 도넛 한 개를 덥석 집어 올려 개걸스럽게 먹어치웠다. 도넛을 집은 손가락에는 꿀이 잔뜩 묻어 끈적거렸던 기억이 아직도 사천 시골 출신 초로의 뇌리에 달라붙어 있다. 15, 6년 전쯤 아이들을 데리고 통영에 놀러갔다가 먹은 도넛이 옛날 사천 읍내에서 먹었던 맛이었다. 지리적으로 서로 이웃해 있어 도넛 만드는 것도 닮았을까? 통영 꿀빵으로 소문난 도넛에도 사천 읍내의 도넛처럼 꿀이 자르르 발려 있었다. 다만 1970년대 사천 도넛에 비해 2000년대 통영 도넛의 단맛은 덜했다. 경주 황남빵, 안흥 찐빵, 천안 호두과자와 더불어 대한민국 대표 간식거리로 인정받고 있는 통영 꿀빵. 밀가루를 반죽한 뒤 속을 팥 앙금으로 채우고 기름에 튀긴 거다. 6.25 직후 가난했던 시절 따뜻한 통영의 기후에도 상하지 않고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게 만든 뱃사람들의 간식이었단다. 아내가 잠시 통영에 들렀다가 지난 시절 가족여행의 기억이 떠올랐던지 통영 꿀빵을 사왔다. 밥 먹고 퇴근한 탓에 배불렀지만 옛 맛에 끌려 한 개를 깨물었다가 끝내 두 개나 해치웠다. 한 달 남짓 새 우리나라 대표 간식을 두 개나 맛봤다. 경주 황남빵과 통영 꿀빵, 안흥 찐빵을 맛보려면 기장 바닷가로 가야 하는데 그 안흥 찐빵 가게는 코로나 팬데믹에도 무사히 견뎌냈을까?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집는다. 화면을 열고 채팅방을 확인한다. 밤새 수십 개의 소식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빨간 표식이 떠있는 단톡방들을 일일이 터치해서 소식을 하나씩 지워나간다. 확인하지도 않는 채 읽음으로 바꾼다. 다행이다. 긴급히 나를 찾았던 메시지는 없었다. 이렇게 채팅방을 업무나 친교로 많이 이용하다 보니 내가 스마트폰의 노예가 된 느낌이다. 지난 한 주 동안 하루 평균 3시간 45분 스마트폰을 이용했단다. 그렇게나 많이? 웬걸, 지난주보다 45분 적게 사용했다니. 얼추 하루 4시간 스마트폰에 이끌려 다니지 싶다. 내가 스마트폰을 소유한 게 아니라 스마트폰이 외려 나를 지배하고 있는 셈이다. 이 글을 쓰면서도 알림 소리에 서둘러 단톡방을 확인한다. 중독 수준 아닐까? 퇴근길 저녁 무심코 하늘을 쳐다봤다. 하늘에 둥실 떠있는 둥근 달이 나를 보고 빙그레 미소 짓는 듯하다. 반가워서 카메라 줌으로 와락 끌어당겨 포옹이라도 하고 싶다. 달도 그런 내 마음을 읽기라도 하듯 커다란 둥근 얼굴을 내게 불쑥 내민다. 달에게서 외로움이 물씬하다. 매일 같은 시간 나를 내려다보며 반겼을 텐데 나는 화려한 도시 불빛에 휩싸여 오랜 친구인 달을 외롭게 했던 거다. 깡촌 시골서 달을 보며 자랐다. 밤이면 사위는 온통 어둠이 지배하고 어린 가슴에 공포가 눈덩이처럼 커져갔다. 혼자 밤길을 걷는 아이는 하늘 위에서 미소 지으며 내려다보는 달을 호위무사 삼아 두려움을 이겨냈다. 때로 달 친구는 커다랗고 둥근 얼굴을 아이에게 쑥 내밀었고 아이는 달 친구 곁 개수나무 아래서 절구질하는 토끼를 찾아냈다. 깡촌 아이의 밤은 달, 개수나무, 토끼가 함께해서 외롭지 않았고 위로받고 보호받았다. 아이는 시골을 떠나 도시에 터잡으면서 달을 잊었다.
수백리 타향길까지 쫓아나선 달이 매일 밤 내 머리 위에서 손짓하며 말을 걸었지만 젊은 나는 도심의 화려한 불빛에 취해 그를 까맣게 잊었다. 60 중반 즈음 이제야 비로소 옛 친구를 다시 보게 된다. 한 번도 내 곁을 떠나지 않고 기다렸던 달을 비로소 찾게 되는 건 나의 숙명적인 외로움 탓인가. 자주 달을 보자.